2021년 2월 2일 큐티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4장 1절로 10절입니다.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셨으니 자기 양심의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은 먹지 말라고 할 터이나 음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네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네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미쁘다 이 말이요 모든 사람들이 받을 만하도다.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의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전체적인 내용을 요약해주는 말씀은 바로 8절입니다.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단순히 이 구절만 보면 육체의 연단은 무슨 운동 같은 것 아니겠냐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 운동은 유익하죠. 금생에는 무척 유익합니다. 그러나 반면에 금생과 내생에도 유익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경건입니다. 경건은 하늘나라에까지 이어지는 유익이니까요. 그러니 육체의 건강을 위해서 운동하는 것도 좋지만 더 유익을 주는 경건에 힘쓰라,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예, 이런 해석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 한 구절을 가지고 그런 뜻으로 받아들여도 크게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전체적인 맥락을 볼 때 그렇게 해석하는 것은 정확한 해석은 아니라 보여집니다. 자, 그럼 육체의 연단은 무엇이고 경건은 무엇인지 한번 궁금증을 가지고 읽어보시죠.
바울은 성령의 계시를 받았는데 그 계시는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에서 믿음에서 떠나라는 말을 쓴 것은 이들이 원래는 예수님을 영접했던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예수를 믿는 믿음에서 나오는 바른 교훈을 따르지 않고 복음이 말하지 않는, 복음과는 전혀 상관없는 가르침을 따랐습니다. 아니, 오히려 이 교훈을 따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약화되었죠. 결국은 복음을 부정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그들을 양심의 화인을 맞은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디모데전서에는 양심이라는 단어가 심심치 않게 나오는데요. 바울은 다른 본문에서 양심이란 말을 어떻게 쓰고 있나요? 1장 5절입니다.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이 교훈은 복음을 말하죠. 복음의 목적은 사랑인데 이 사랑은 선한 양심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또 양심이란 말이 3장에 나오는데요. 9절에 깨끗한 양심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 할지니. 예, 이 말씀은 집사의 자격 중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들과 오늘 말씀을 비교해보면 양심의 화인을 맞았다는 것은 선한 양심과 깨끗한 양심을 잃어버렸다는 말이 되는 것이죠. 양심은 거울과 같습니다. 항상 깨끗해야 피사체를 정확하게 관찰할 수 있죠. 우리가 성경을 보고 묵상을 하는 이유도 바로 이 양심의 거울을 깨끗하게 닦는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내 마음의 거울, 내 마음의 양심을 깨끗이 닦을 때 하루의 삶을 통해서 경험하는 일상들, 사람들, 또 일, 문제들을 정확하게 보고 바르게 판단하고 행동할 수 있는 것입니다. 화인을 맞았다는 것은 불도장을 찍었다는 말이죠. 소 같은 짐승에 불로 도장을 찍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화인을 맞은 부분은 딱딱하게 굳어져서 그 어떤 감각도 느낄 수 없게 되죠. 양심의 화인을 맞았다는 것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선한 것을 선하게 느낄 수 없고 악한 것을 악하게 느낄 수 없다는 것이죠. 당연히 좋은 판단과 행동을 할 수 없겠죠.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양심을 깨끗하게 그리고 민감하게 가꾸어야 합니다. 그렇게 양심의 화인을 맞은 사람에게서 나타나는 특징이 무언가요? 바로 외식과 거짓말입니다. 이 외식과 거짓말이라는 말은 어떤 부류의 사람들을 연상하게 하죠. 예, 바로 바리새인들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외식으로 자신들을 거짓 치장했습니다. 예수님이 가장 싫어하셨죠. 율법주의자들의 전형적인 특징이 바로 외식과 거짓말입니다.
자, 그럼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는 이 율법주의자들이 주장하는 바가 무엇인가요? 3절입니다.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은 먹지 말라고 할 터이나 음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혼인을 금하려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2장에서 이미 보았습니다. 이것은 영지주의자들이 주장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은 음식물에 대해서도 까다로운 제한사항을 두었습니다. 이런 면에서 영지주의자들과 유대 율법주의자들이 서로 상통하는 측면이 있죠. 혼인을 금하는 것은 육체의 증식을 거부하자는 것입니다. 영지주의자들이 육은 악하고 영만이 선하다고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생각할 때 그들이 육체의 증식을 하는 혼인을 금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귀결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육신이란 신적 영을 가두어두는 감옥 정도로 여겨졌죠. 음식물에 대한 규정도 같은 맥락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악한 육신을 보존하기 위해 악한 물질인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그렇게 선한 일은 아니었겠죠. 그래서 그들은 매우 금욕적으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음식을 먹어야 하는 것은 인간의 숙명인데 완전히 거부할 수는 없으니 어떤 음식은 선한 것, 또 어떤 음식은 악한 것이라고 규정하여 철저히 가려 먹었죠. 이것이 바로 외식과 거짓 아닌가요? 그들의 말대로 물질이 악하다면 선한 음식, 악한 음식이 어디 있습니까? 다 악한 것이죠. 그렇게 본다면 그들의 선택지는 죽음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택하지는 않죠. 그래서 외식과 거짓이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에 대해서 아주 명확한 결론을 내리는데요. 3절입니다. 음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바울은 창조의 질서를 아름다운 것이라고 말합니다. 물질은 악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름답게 지으셔서 우리에게 주신 신비로운 창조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죠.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주신 식물은 악한 것, 선한 것이 없습니다. 가치 중립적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면 감사함으로 먹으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죠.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바울도 로마서에서 분명하게 말합니다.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노니 무엇이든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
음식 자체가 속된 것이 아니라 사람이 속되다고 규정하면 그것이 자기에게 거리낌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5절에 이런 말을 하죠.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이것이 바로 우리가 식사 기도를 하는 목적 중에 하나인데요. 식사 기도는 하나님께서 주신 식물들에 대해 감사하는 감사의 표현이며 또 앞에 놓여진 음식을 거룩하게 하는 능력입니다. 어떤 음식이든 그것이 우리 몸에 유익한 음식이라면 기도로 감사를 표하고 기도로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를 기원하고 먹으면 아무 거리낄 것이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외식하는 자들에 대해서 골로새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런 것들은 자의적 숭배와 겸손과 몸을 괴롭게 하는 데는 지혜 있는 모양이나 오직 육체에 따르는 것을 금하는 데는 조금도 유익이 없느니라. 이런 것들은 모두 경건한 척 자기를 치장하는 것으로 그들은 영을 따른다고 하지만 사실은 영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육을 따르는 율법적인 믿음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에게 미혹되지 말고 진정한 경건을 따르라고 권면하고 있죠. 7절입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음식에 대한 규정은 모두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따르는 영지주의자들 혹은 율법주의자들의 잘못된 교리로부터 나온 것입니다. 그것은 복음이 아니죠. 복음을 따르는 자들의 경건한 모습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복음에서 나오는 진정한 경건을 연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경건은 무엇일까요? 6절에 믿음의 말씀을 따르는 것, 또 앞서 이야기했듯이 깨끗한 양심을 갖는 것, 그리고 10절에 우리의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두는 것입니다. 믿음의 말씀을 따른다는 것은 바로 믿음의 비밀, 즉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고백 안에서 사는 것을 말합니다. 복음에 벗어나는 다른 교훈에 미혹되지 않고 오직 복음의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죠. 또 깨끗한 양심을 갖는다는 것은 그 목적인 사랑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사도 야고보가 말씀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라.
셋째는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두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이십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의 구원, 우리의 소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에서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삶이 바로 경건인 것이죠. 그리고 중요한 것은 경건은 연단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경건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죠. 오랜 기간을 거쳐 연단되는 것입니다. 이전 개역성경에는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하라 라고 말씀했죠. 연습과 훈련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경건입니다. 구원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경건은 꾸준한 훈련을 통해서만 도달되는 것이죠. 믿음의 말씀을 따르는 것, 깨끗한 양심을 가지는 것, 소망을 하나님께 두는 것은 반드시 연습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헛된 교훈에 이끌리지 않고 오직 이생과 내생에 유익이 있는 이 경건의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는 삶이 되기를 소원해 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복음 안에서 살게 하시고 복음 밖으로 벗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의 구원은 복음으로 충분하다는 것을 알게 하옵소서. 복음을 믿고 구원받았으니 이 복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복음이 인도하는 목표인 경건에 이르게 하옵소서. 저를 복음 안에서 연단시키셔서 오직 말씀만 따르게 하시고 양심을 선하게 가꾸게 하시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만 소망을 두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